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황보스예요. 막 얼굴 안 나와서 당황하셨죠? 막 그럴 필요 없어요. 막 편안한 분위기에서 조용히 보시면 됩니다. 네, 저희들이 또 새롭게 예, 보십시오. 저희들이 늘 여기다가 이 불을 피워서 먹는 테이블인데, 이 테이블 위에 딱 이 보십시오. 이 장석을 저희들이 별도로 제작을 했어요. 그 장석 보십시오. 이게 원래 기존에 있는 제품에 저희들이 이게 구조 변경 허가 없이 허가 없이 이렇게 구조 변경을 해가지고 바로 판으로 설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저희들이 만들어 봤습니다. 그리고 말이죠, 저희들이 여기 보시면 밤하고 난로 위에다가 밤하고 고구마 조용히 올려놨습니다. 저거 저희들이 후식으로 먹으려고 뭐 오늘 뭐 대단히 뭐 준비를 많이 했다 말씀드리고요. 요번에 저희들이 먹을 게 뭔가 하면 바로 이겁니다. 한우 우족 저희들이 핏물 빼고 2시간 핏물 빼고 한번 살짝 끓이고 버리고 다시 끓여서 2시간을 끓였어요. 요걸 다시 한번 여기다 올려가지고 다시 끓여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드리고요.
됐나, 찐나?
예, 또 우리 하피디가 말이죠. 예, 육수를 밑에 큰 냄비에 붓고 위에 또 살짝 올립니다. 우리 하피디가 열렬합니다. 오늘 막 아, 네.
돼지코 안 그렇습니까?
잠깐, 잠깐, 다시 아, 정말 돼지고 같습니다, 여러분. 다시 한번 세워줘 보세요.
세워줘 보세요.
네. 아, 비아그라 생각납니다. <laughs> 잠깐, 잠깐, 가만히 있어봐. 아, 네, 정말 돼지코 싱크로율 100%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네. 저희들 오늘도 막 이렇게 여러 가지로 해서 막 먹는 거는 퀄리티가 굉장히 높습니다. 그리고 저희들이 영상을 보시면 편집한 것 같지요? 그게 아닙니다. 잠깐 끊어가는 기능이 있더라고요. 실수로 잘못 눌렀는데 그게 끊어가는 기능이 있는 줄 저희들이 이제야 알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살짝살짝 끊어서 연결해가지고 촬영하고 있습니다. 이 무대뽀 방송 감사드립니다. 하나씩 배워가는 방송, 뭘 하나씩 알아가는 이 맛, 참맛을 알고 있는 이 유튜버들입니다. 감사드리고요. 지금도 살짝 끊어가가지고 좀 준비되는 대로 다시 촬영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가위.
저희들이 말이죠. 아, 여기 국물은 밑에 채반 밑에 붓고 저 위에 이 우족을 위에 깔고 부추를 같이 썰어서 지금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.
아, 이거 내일 어째 치우지?
예, 설거지거리가 엄청납니다. 자, 찬물로 저희들이 이거 설거지 하는데, 아, 정말 손 시려 죽겠어요. <laughs> 내일 날이 좀 따뜻해지기를 바랄 뿐입니다. 감사드리고요. 조금 더 요리하는 대로 다시 재촬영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거는 국물을 8, 10번 하는데.
아, 그리고 말이죠. 저희들이 국물을 조금씩 남겨가지고 그릇에다가 담았어요. 소금간하고 후추를 치가지고 마셨는데, 아, 야외에서 막 보양식 먹는 기분이에요. 여기 보시면은 후추하고 소금 간을 했는데, 와, 정말 맛있습니다.
자,
우리 저 게스트 분들이 1박 2일로 왔기 때문에 <laughs> <laughs> 자, 오늘 자, 우리 우족 맛이 어때요?
아, 짱입니다.
동물.
아, 짱이에요?
아, 끝내줍니다.
아, 좋아요. 뭐 야생에서 이 정도 맛 연출해내기 쉽지 않거든요. 아, 막 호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우리 게스트분들 어떻게 해요? 예, 오늘 맛이 어때요? 레드벨벳의 빨간 맛. 아, 좋아요. 막 이런 표현 살아있다.
야,
이런 말씀드리고요. 아, 저희들이 이것도 와, 연기 보십시오. 아, 예?
먹음직스럽게 안 보이십니까? 먹음직스럽게 안 보이십니까?
아, 정말 먹음직스럽고 이런 것이 곧 와, 정말 대단합니다.
이걸 와사비장에 찍어 먹어야 됩니다.
야, 와사비장.
예.
김.
아, 또 와사비 또 준비하려면 또, 아, 여기 또 와사비 사러 가야 되나요?
잠시, 아니요, 잠시.
좋습니다. 와사비 좋습니다. 저희들이 차 타고 와서 와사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외다 보니까 막 버라이티하게 막 이렇게 갑니다. 감사드립니다.
간다. 큐.
네, 이 우족이요, 이제 제대로 익었고, 이게 제가 하피디한테 물어봤어요. 소의 앞다리냐 뒷다리냐. 막 뒷다리랍니다. 막 잘못 걷어채면 죽는다. 막 그런 말씀드리고요. <laughs> 그리고 말이죠, 저희들이 편집한 것처럼 보이시죠? 뭐 저희들이 살짝살짝 끊어갑니다. 지금 우연히 발견한 그런 내용이에요. <laughs> 기능을 몰랐는데 실수로 잘못 눌렀는데 거기 끊어가는 기능이 있더라고요. 끊고 촬영하고 끊고 촬영하고 아시죠? 네, 아, 저희들이 아, 또 그 와중에 저희들이 와사비를 또 사러 뭐 차를 타고 시내 나가서 또 급히 구해왔습니다. 또 와사비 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와사비 또 완장 찍어봐야죠. 와사비 막 듬뿍 찍습니다. 그리고 간장에 살짝 발라봅니다. 아, 간을 안 해가지고 저희들이 즉석으로 예? 예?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와우.
뜨겁다. <laughs> 못 마셔.
<laughs> 와우.
<laughs>
예, 예, 예.
맛을 한번 음미해보고 과학적으로 가야 되는데.
오! 아, 코야, 코야. 아, 코야.
<laughs> 이게 맛.
아, 코야, 코야. 아, 코야. 아, 아, 와사비 너무 많이 찍었습니다. 근데 콜라겐 성분인가 탱글탱글해요. 쫀득쫀득하고 탱글탱글해요.
오케이, 오케이.
거의 제 피부죠. 뭐 동급이다.
그래.
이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우리 하피디 또 비난과 이거 또 폭주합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참네.
그리고 말이죠, 간은 말이죠, 간장도 찍어 먹는데 저희들이 또 야생 아니었어요. 합, 심, 아, 쳐봅니다. 소금이거든요. 빠, 빠샤, 빠샤. 좋아요. 아, 후추. 후추가 말이죠, 뭐 45도 각도로 써야 제일 맛있다. 막 근거 없는 이론 제시하면서 한번 쳐봅니다. 후추, 파박, 파박, 파박. 잘 안 나옵니다.
한국아, 신고해라.
아, 좋아요. 아, 신고 오기 전에 빨리 먹고 튀도록 하겠습니다.
뭐 어때요?
와우, 살아있어요. 정말 탱탱볼이에요.
아, 그래요?
정말 바닥에 치면 이게
아니, 마늘도 안 들어가고 아무 향신료가 안 들어갔는데.
맞아요. 저희들이 정말 향신료 없이 그냥 끓이고 즉석에서 지금 뿌리가 먹는 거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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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요?
간 맞춰서 먹는데 아 정말 맛있어요.
아, 그래요?
탱탱하기는 탱탱볼이다. 거의 동급이다.
아.
이래 말씀드리고요. 네. 또 살짝 끊어갑니다.
자, 한번 입속으로 그득 한번 넣어보세요. 야, 구강구조가 참 뜯기 쉽게 생겼군요.
<laughs> 그렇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감사합니다.